사팔이에요. 안녕. 저는 마피아입니다. 제가 일 점. 네, 내 팔이 짧은데. 내 팔이 짧은데. 요즘 한선이 모자.
한선유 브이로그.
잠깐 이거 내가 이거 찍어야 돼.
꼬둥이 내가 찍어줄게. 인터뷰 하고 다니래.
안녕하세요.
선유 브이로그야, 선유.
어, 선유 브이로그야?
어. 선유 브이로그.
우리 천 우리 천명 유튜버 어디 갔어?
이러지 마.
야, 선유 브이로그, 선유 브이로그.
선유 브이로그.
선유 브이로그, 선유 브이로그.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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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유 브이로그.
안녕하세요. 선유 친구 친구입니다. 건호쌤 한번 출연. 자, 이거 하, 선유 네, 담임 선생님이십니다. 자, 인사 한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무려 천 명에게 공개가 될 전망인데.
아, 얼굴 가려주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럼요. 그 당사자 선유를 찾아보러. 혹시 선유 혹시 한선 한선유 씨 맞으신가요?
나 찍고 있어?
어.
너무 부담스러운 거 아니야?
오! 삼등신이야. 나 이거 다 넣, 나 이거 다 넣어줘.
말넘심이야.
나 이거 다 넣어줘.
알았어. 당근신 나 말넘심이야.
귀여운 샷이죠. 하지만 얼굴이 귀엽진 않네요. <laughs> 물론 이건 되게 귀여운 샷이지만 얼굴이 귀엽지가 않네요. 이거 선유 브이로그인데? 나 원래 선유 브이로그인데.
이한이.
이한이라시네요. 고영표라네요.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이, 마지막 인사 한번.
안녕.
그.
선유 브이로그.
안녕하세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아, 어둠 부담스러워.
가라.
씨 안녕.
안녕하세요. 선유티비 네 번째 출연. 이 정도면 출연료 받아야 하는 서유진입니다.
아, 틀렸어.
난 다시 다시 찍을까? 저장하고.
어색한 미소. 자, 뻗으면 잘리니까 조금만. 그렇지. 그대로 시크해지고 있어. 웃어야 돼. 마지막. 그렇지. 어, 점심 먹고. 수고했어요. 마지막 우리 미나. 자, 우리.
아, 진짜 민지야, 빨리.
어, 한선유티비 다섯 번째 출연! 와! 한선유티비 다섯 번째 출연! 저, 저, 그, 인, 인생 네컷 쏜 사람.
선유야, 이거 찍어줘. 이거 찍어줘.
한선유 옆자리요. 저는요, 저번에 포장 출연할 때부터 출연했어요.
아,
어머, 이게 뭐야? 저는 총 여섯, 다섯 번째 출연인 한선유티비 최대 출연자 한서유진입니다.
아, 바람 너무 바람 테러.
니 먼저 들어가라니까. 나 한 자리밖에 없대잖아. 봐봐. 안 된다고. 원래 니도 알면 안 됐어.
내가 눈치를 깐 거고 그건. 어떻게? 아 잠시만, 한선유 티비는 가로로 찍어야 된다고. 내가 잘못? 내가 잘못? 내가 잘못? 이 새끼 혼자 보면서 개웃어갖고.
아니야, 두 번이었어.
한 번이었어.
한
햄버거 먹을 때 한 번이었어.
한 번이었던 것 같다. <laughs> 졸려.
자랑하고 싶다며.
음. 아, 선유가 나만 특별하게 일곱 개 준 거. 그냥 그거.
졸업식을 마치고 나온 일진녀들.
아, 이제 진짜 졸업하셨네요.
어, 원래 이 정도 들어가는 게 맞아?
그런 걸로 하자. 왜 입까지 틀어막아버리는 거야? 환해졌어.
아.